소개해드리죠. 저 용산구 동자동에서 에, 성함을 안 밝히셨군요. 그리고 후암동에서 영훈 씨, 그리고 삼성기에서 영이라고 하신 분, 마포구 동교동에서 훈이 씨, 이렇게 네 분은 엽서로도 희망이 오셨습니다. 네, 그동안 많이 이 시간을 통해서 <laughs> 불렀던 노래 같아요. 네, 윤영지가 노래하는 두 개의 작은 별입니다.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별빛에 물들은 밤같이 까만 눈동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 별이 지면 꿈도 지고 슬픔만 남아요. 창가에 지는 별들의 미소 잊을 수가 없어요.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별빛에 물들은 밤같이 까만 눈동자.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지난 날에 슬픔만 남아.
안녕하세요. 브릭 쌓는 노인을 꿈꾸는 브릭 아티스트 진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릭으로 소통하는 작가 반트 김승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테이프로 작업을 하는 테이프 아티스트 조윤진이라고 합니다.
어, 모자이크 작품은 같은 작품일지라도 누가 만드냐에 따라서 그 결과물이 달라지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비비드한 컬러를 써서 색상이 좀 도드라지게 표현을 하였고, 재미난 연출을 통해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이 나도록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재해석이라는 게 사실은 저한테도 일종의 도전 과제였거든요. 이게 흔하게 해봤던 작업은 아니었어서. 그래서 어떤 포커스를 어떻게 맞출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 과거의 인물과 어, 현재 이 시점의 인물을 뭔가 동시대로 합쳐질 수 있는 그런 느낌? 네. 관객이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심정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우선 재료가 다른데 그런 재료의 다른 특성들을 제가 어떻게 담아낼 것인가, 그런 것들에 중점을 두고 작가님들은 이 작업을 하실 때 어떤 생각으로 하셨을까, 그리고 그 모델은 어떤 그런 느낌을 가진 사람들일까라는 것들을 좀 상상하면서 어, 저, 제 식대로 풀어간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되게 귀한 거니까 저희가 뭐, 뭐래도 도움이 좀 되면은 그런 작업이 흔적이 되고 계단이 되고 그렇지 않겠나 하는 생각으로 마음을 좀 단단히 먹고 시작을 해봤습니다. 제일 처음에 여성동아 전신부터 시작을 해서 구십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을 동안에 이 처음에 표지화를 기획하셨던 기자분들께서 서양화에 관심이 이미 있고 아니면은 서양화가셨고 하는 분들이 현역으로 활동을 하셨었기 때문에 예술에 대한 의욕이나 어떤 이해와 사랑이나 이런 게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이하게도 화가들이 그리는 그림으로 표지화가 됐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이거는 미술사에 있어서는 꽤 놀라운 시도 같아요. 그게 신문사에서 또 잡지사에서 보관하는 자료로서 우리가 대중, 대중들이 이미 잊혀졌던 시간이긴 하지만 그 시간 동안의 예술가와 어떤 이런 잡지사 같은 특별한 기관에서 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문화를 수용을 하고 그거를 한국화하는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여러 젊은 작가들한테 그 기회를 주고 그게 사람들한테 연결되기까지 했다는 것은, 그런 시작을 여기에서 했다는 거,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서 사람들이 아, 우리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구나 하는 걸 느낀다는 거, 그거는 굉장히 고맙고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여성동아의 표지화와 관련해서 선생님께서 남겨주신 작품들 때문에 이제 제가 몇 가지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총 팔십 년대에 여섯 번 정도를 작업하셨다고 그랬는데, 이 처음에는 어떻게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예, 그랬어요. 음. 에, 여성동아 기자 한 분이 전화를 해가지고 표지를, 표지화를 그릴 수 있겠느냐고.
네네. 네네. 음. 예.
그래서 그때 한참 인물 공부를 할 때입니다.
예. 네네.
에, 국전에 에, 칠십구 년도에 아내를 모델로 삼아서 예, 국무총리상을 탔었어요.
아, 네. 아, 예.
예, 그걸 계기로 더, 예, 인물 공부를 예, 시작을 했죠.
네네. 네. 예. <laughs> 그, 이 선생님께서 작업을 해주신 다음에 거기에 대한 수고료를 드릴 때, 예, 지금하고는 좀 달리 받으셨다고 그때 들었었거든요.
음. 네. 예.
예, 혹 어떻게 받으셨었나요, 그때는?
그때 당시, 예, 동아일보 기자가 그 사내 기자가 봉투에 넣어가지고
네. 아, 직접이요?
예, 직접 받았어요.
예.
예. 근데 뭐 얼마인가는 뭐 기억도 못하고 하도 오래돼가지고.
네.